네, 안녕하세요. 비하베스트에서 일하고 있는 여정호라고 하고요. 어, 오늘 발표할 내용은 그 지금 testnet을 진행 중이면서 주목을 많이 받고 있는 바빌론 체인에 대해서 소개를 하는 자료를 만들었습니다. 근데 바빌론 체인은 일단 개념, 컨셉 자체는 비트코인으로부터 체인 시큐리티를 보장받기 위해서 이제 어떤 것들을 해, 하려고 하는 체인입니다. 그러니까 그걸 위해서 설명을 이제 거의 비, 그 비트코인 처음부터 설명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이야기할 내용은 어, 비잔틴 장군 문제, Byzantine General Problem, 그 다음에 Proof of Stake 피오에스란 어떤 거냐, 그 다음에 PoS 체인의 시큐리티, 그 다음에 비트코인의 시큐리티를 가져오려고 하는 바빌론이 하려고 하는 것들, 이런 것들을 좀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어, Byzantine General Problem은 좀 그 비트코인 나오기 전부터 좀 유명했던 문제인데, 일단 비잔틴에서 이제 장군들이 쳐들어가려고 하다 보니까 혹시나 자기들 중에 배신자가 있으면 이제 공략에 실패하기 때문에 그런 배신자가 있지 않다는 걸 어떻게 보장할 수 있을 거냐, 이런 문제에서 나온 거죠. 근데 이제 문제 자체는 비잔틴 장군에 비유를 했지만 결국은 분산 네트워크 시스템에서 그 각각의 시스템들이 어떻게 합의를 할 거냐, 배신자가 있는 상황에서도 어떻게 합의를 잘 할 수 있을 것이냐에 대한 문제입니다. 이게 오랫동안 잘 풀리지 않았던 문제죠, 비트코인 전에는. 왜냐면 분, 그 여러 분산되어 있는 시스템에서 이제 어떤 의도적으로 공격을 하려, 하려고 하는 attacker가 있을 수도 있고, 아니면 통신 장애로 이제 합의가 잘 안 될 수도 있는데, 그런 상황에서도 합의를 잘 이끌어낼 수 있는 컨센서스 로직에 대한 문제입니다. 그래서 이거를 해결을 처음 하려고 했던 것이 비트코인이겠죠. 비트코인이 사용했던 합의 방법은 이제 Proof of Work라고 부르는, 작업 증명이라고 부르는 방법입니다. 그래서 어, 마이너, 결국은 블록을 생성하려고 하는 사람, 결국 합의를 이끌어내려고 하는 사람이 어떤 수학 문제를, 결국 수학, 간단한 산수 문제죠. 산수 문제를 풀어서 가장 빨리 푸는 사람이 새로운 블록을 만들어내는 마이너가 되는 거고, 그렇게 새로운 블록을 만든 사람은 그 새로운 블록을 만듦으로써 블록 보상을 받게 되는 거죠. 그래서 그 블록, 블록 보상을 받기 위해서 그런 어려운, 어려운 작업들을 해왔던 거고요. 그래서 이거를 Proof of Work라고 부르는 거고, 지금 블록체인들에서 본 비트코인, 뭐 라이트코인, 아니면 도지코인 이런 것들이 작업 증명 방법으로 아직도 이제 합의를 가지고 어, 블록을 생성하고 있는 체인들이 되겠습니다. 어, 이와 반면에 이제 그 계속 수학 문제를 푸는 게 아니라 어떤 제안자가 블록을 제안하고 그 블록이 타당한지 안 한지, valid한지 안 한지를 검증하는 검증인들이 그걸 검증해서 세- 블록을 생성하는 방법이 있는데요. 그걸 이제 지분 증명이라고 하는 거죠. Proof of Stake라고 하는 방법이 되겠고요. 뭐 피오에스도 있고 아니면 뭐 delegated 피오에스라고 해서 디피오에스라고 부르는 어, 방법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어떤 토큰을 staking한 양만큼 블록을 생성할 수 있는 권리를 가지게 되고 그 권리를 갖고 있는 그 그 블록을 만들 수 있는 프로, 블록 proposer가 블록을 생성하고 다른 검증인들이 그 블록이 맞는지 검증해서 블록을 생성하는 방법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런 방법은 어, 이더리움 아니면 뭐 아톰, 코스모스 허브 아니면 앱토스 아니면 지금 설명하려 하는 어, 바빌론 체인 이런 것들이 피오에스를 사용하고 있는 체인이 되겠습니다. 이더리움도 예전에는 피오더블유를 사용하다가 피오에스로 전환을 했죠. 그럼 비트코인에서 블록을 생성하고 이제 블록을 확정하는 방법이 어떤 건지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제 비트코인이 아까 전에 설명했을 때 작업증명 방법에서 수학 문제를 계속 푸는 거라고 했잖아요. 근데 뭐 예를 들어 비슷한 시간에 동시에 두 명이 수학 문제를 다른 블록으로 풀었다라고 한다면 그 하나의 블록체인이 두 개로 갈라지는 현상이 그 순간 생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두 명 채굴자 모두 문제를 풀게 되고 같은 번호의 블록을 생성해서 보상을 받게 되죠. 근데 그 둘 중에 하나에서 어느 순간 점점 길어지는 체인이 생길 거예요. 그럼 이제 점점 길어지는 체인이 진짜 그 비트코인의 체인으로 인정을 받는 거죠. 왜냐하면 새로 채굴을 하려고 하는 채굴자들이 어떤 블록을 기준으로 수학 문제를 풀 거냐라고 했을 때 긴 블록을 기준으로 수학 문제를 풀려고 하는 것이 타당할 거다 보니까 마이너들은 조금이라도 길어진 블록체인을 선택해서 계속 이제 그걸 채굴하려고 노력을 하는 거죠. 그러면 그 블록체인의 그 블록들은 계속 길어지는 거고 짧은 체인 같은 경우는 아무도 선택을 하지 않을 테니까 점점 도태되는 상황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 자연 선택으로 길어지는 체인이 선택되는 되고 블록들이 확정이 되는 거죠. 이렇다 보니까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어, transaction을 보내서 내가 블록이 생성된다 하더라도 실제로 그 블록이 확정되기 위해서는 어느 정도 긴 시간이 필요하게 되는 상황이 됩니다. 반대로 POS 같은 경우는 어 이제 validator들, 그러니까 검증할 블록을 검증하려고 하는 validator들의 집합이 있고요. validator들이 있고 그 다음에 어떤 유저 토큰을 갖고 있는 유저들이 자신의 native 토큰을 staking 함으로써 이제 validator들이 staking power를 확보하게 됩니다. 그럼 이제 validator들은 확보한 staking power만큼 내가 블록을 생성할 수 있는 권리를 갖게 돼요. 예를 들어서 뭐 로스, 조이, 어, 레이첼이 어, 삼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정도씩 staking power를 가지고 있다. 유저들이 staking을 해줬다. delegation을 해줬다라고 한다면, 아니면 자신이 staking을 했던지, 그러면 지분만큼 블록을 생성할 수 있는 권리를 갖게 되기 때문에 로스 조이는 삼십 퍼센트 확률로 블록을 생성할 수 있게 되고 레이첼은 사십 퍼센트 확률로 블록을 제한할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는 랜덤으로 pick한다고 되어 있지만 이 랜덤이 뭐 확률에 기반해서 random pick일 수도 있고 아니면 순차적으로 돌아가는 경우일 수 있, 있습니다. 그거는 이제 피오에스를 사용하는 블록체인이 채택한 방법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는 것이고요. 그럼 예, 예를 들어서 여기선 조이가 블록을 생성할 수 있는 순, 차례가 됐다라고 하면 조이가 블록을 제안하게 되고요. 그러면 블록, 조이가 제안한 블록을 다른 validator들이 그 맞는지 아닌지를 검증해 주게 되는 거죠. 실제 올바른 transaction들이 담겨 있는지 아니면은 제대로 되어 있는지를 검증을 해서 서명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일정 비율 이상의 검증인이 서명을 하게 되면 블록으로 인정이 되고 확정이 되는 거죠. 근데 일정 비율이라는 건 보통 뭐 삼분의 이 이상일 수도 있고 아니면 특별한 경우엔 달라질 수 있게 됩니다. 이렇다 보니까 PoS 체인의 시큐리티 같은 경우는요, 그 검증인이 서명해야 되는 그 비율에 따라서 결정되게 돼요. 그 다음에 그 비율과 staking된 토큰의 가격에 따라서 결정되게 됩니다. 예를 들어서 코스모스 생태계에서는 합의 알고리즘을 Tendermint를 사용하고 있, 거든요. 지금은 Comet 비에프티로 이름이 어느 정도 바뀌었긴 하지만 그 Tendermint를 사용해서 이제 합의를 이루게 되는데 그 알고리즘에서는 삼분의 이 이상의 검증인이 서명해야 블록이 생성되게 됩니다. 그러면 반대로 삼분의 이 이상이, 이상의 검증인이 악의적인 마음을 이제 합의해가지고 내가 잘못된 transaction을 조작해서 어떻게 잘해먹, 어, 뭐, 잘해먹고 싶다라고 이제 배신을 하게 된다면 마음대로 블록을 조작할 수, 조작할 수가 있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지금 시총 칠백이 정도 되는 이브이모스라는 코스모스 생태계 체인이 있습니다. 이 체인을 보면은 market cap이 오천칠백만 불, 오천팔백만 불 정도 돼요. 오천팔백만 불. 그렇다면 내가 만약에 악의적인 검증인이라고 한다면 시장에 있는 이런 market cap에 해당하는 엄청난 양의 토큰을 사들여 가지고 그걸 가지고 내가 voting power를 확보할 수가 있게 됩니다. 이제 그 수만큼 블록 검증에 참여할 수 있기, 때, 있기 때문에 뭐 market cap의 맥시멈 삼분의 이 아니면은 staking 비율에 따라 달라질 수 있으니까 그거보다 적은 양으로 내가 voting power를 장악할 수가 있게 되죠. 그래서 지금 market cap이 작은 체인 같은 경우는 그만큼 체인의 security가 낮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 이브이모스라는 체인 안에 티브이엘이 엄청나게 많다. 뭐 예를 들어서 이더리움, 이더가 bridge를 타고 와서 엄청나게 많은 양의 이더가 있거나 아니면 더블유비티씨가 bridge를 타고 와서 엄청나게 많은 양. 두 개 합해서 예를 들어서 뭐 한 일억 불 정도의 티브이엘이 있다라고 가정을 해볼게요. 그럼 그 일억 불 어치의 이더와 비, G, 더블유비티씨를 나는 그거보다 작은 양으로 탈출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그만큼 security가 낮아지는 거죠. 물론 이렇게 작은 market cap을 갖고 있는 체인은 그 정도의 티브이엘을 갖기는 쉽진 않습니다. 그래서 security가 그만큼 낮기 때문에 이제 티브이엘이 들어오기 어렵다고 볼 수도 있겠어요. 그럼 security를 강화하는 방법이 뭐가 있을까요? 저렇게 이제 T, 그 market cap이 작은 체인의 경우, 아니면 이제 막 런칭한 체인의 경우에는 market cap이 작을 수밖에 없으니까 그런 체인 같은 경우는 처음에는 security가 작을 수밖에 없거든요. 근데 그런 경우에도 security를 강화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방법들이 제안되고 사용되고 있는데, 실제로 코스모스 허-, 생태계에서 사용, 최근에 사용하고 있는 방법은 interchain security라는 기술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코스모스 허브에서 security를 빌려오는 방법이에요. 이 코스모스 허브의 가버너, 거버넌스 토큰은 아톰이거든요. 그래서 아, 코스모스 허브의 블록 검증자들이 그 consumer 체인의 블록도 같이 검증을 해줍니다. 그래서 그럼 결국 consumer 체인이라는 건 내가 security를 강화하고 싶은 체인인 거죠. Security를 빌려오고 싶은 체인. 그 체인 같은 경우는 아톰으로부터, 아톰 검증자로부터 security를 빌려오는 겁니다. 그럼 공격자들은 원래는 consumer 체인의 market cap의 삼분의 이 이상을 장악했어야 되는데 지금은 아톰의 삼분의 이 이상을 장악하게 되니까 훨씬 많은 금액이 필요한 거죠. 아톰 같은 경우 시총이 훨씬 크니까요. 그래서 이제 아톰 검증자들이 블록을 consumer 체인의 블록도 검증을 해주고 그 반대급부로 fee를 받게 됩니다. 이게 최근에 사용하고 있는, 있는 interchain security 기술이고요. 어, 그럼 바빌론이 하려고 하는 것은 무엇이냐가 여기서 나옵니다. 바빌론이 하려고 하는 거는 interchain security와 비슷한 컨셉일 수도 있지만 그 security를 아톰이 아니라 비트코인으로부터 빌려오겠다라는 거예요. 네, 비트코인의 시총은 정말 엄청나잖아요. 지금 거의 금 시총을 향해서 다가가고 있, 있는 정도니까 그 비트코인 security를 빌려올 수 있다면 다른 consumer 체인들의 security를 엄청 올릴 수 있겠다라는 생각입니다. 그래서 비트코인으로부터 바빌론이 security를 빌려오고 바빌론은 다른 체인들의 security를 보장해주는 구조가 되는 거죠. 기술적으로 보면요. 간단하게 요약을 해봤는데 첫 번째로는 그 비트코인 네트워크에서 비트코인 holder들이 비트코인을 staking합니다. 뭐 바빌론 validator 그룹 중에 하나를 선택해서 비트코인을 staking하는 거죠. 여기서는 staking이라고 돼 있지만 결국은 자기의 비트코인을 lock을 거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는 비트코인을 어떤 bridge를 타고 자산을 넘기는 구조가 아니라 그 비트코인 네트워크 자체에서 lock을 거는 형태입니다. 그래서 기존에 뭐 bridge를 타고 비티씨를 가져와서 staking하고 이런 것과는 좀 다른 구조가 되는 거죠.
Bridge를 탈 필요가 없는 상태입니다. 그 두 번째로 그 바빌론의 consumer 체인에서 생성된 블록의 해시값과 검증인들의 서명을 바빌론 체인에 기록을 해요. 이제 바빌론 체인의 그 consumer 체인들의 정보가 기록이 되겠죠. 그 다음에 바빌론 체인의 해시값과 검증인의 서명을 바, 비트코인에 기록을 합니다. 이걸 timestamping이라고 하는데 이제 비트코인의 바빌론 체인의 정보들을 기록하는 거죠. 근데 만약에 검증자들이 잘못된 행동을 하게 된다면 그 검증자에 위임된 비트코인들을 소각시킬 수 있게 돼요. 그런 기술적인 것들은 비트코인 네트워크에서 이 lock 걸린 staking 계정의 private key를 공개해버림으로써 누구나 소각시킬 수 있게 되는 구조가 되어 있습니다. 그럼 이걸 좀 그림으로 보면요. 바비, 비티씨 비트코인 네트워크가 있고 바빌론이 있고 그 다음에 바빌론의 consumer zone들이 있어요. 그럼 이 consumer 체인들의 정보를 바빌론에 기록하고 바빌론의 정보를 비티씨에 기록하죠. 그럼 이렇게 정보를 기록함으로써 이 consumer 체인들은 블록이 정확히 확정이 되는 거예요. 확정이 되고 그 블록이 잘못됐을 확률이 없어지는 거죠. 왜냐하면 그걸 잘못 기록했을 경우에는 그 잘못 기록한 validator들이 처벌을 받게 되니까요. Validator에 staking한 토큰들이 정, 처벌을 받게 되기 때문에 그걸 감수하고 잘못된 행동을 할 수가 없게 되는 거죠. 그럼 이제 앞에서 보여진 구조를 약간 더 이제 보게 되면요. 비트코인에서 블록들이 이렇게 생성되고 있고요. 이렇게 쫙 생성되는 거예요. 화살표 같은 경우는 해시 값을 이제 기록하고 있, 가리키고 있다라는 것을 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바빌론 체인에 블록들이 있고 consumer 체인에 블록들이 있습니다. 그럼 consumer 체인 같은 경우는 예를 들어서 이렇게 계속 블록이 생성되면서 어느 순간마다 이렇게 바빌론 체인에 그 정보들을 기록해요. 블록 해시와 그 다음에 그 validator들의 사인 정보를 기록하게 되는 거죠. 근데 예를 들어서 consumer 체인에 어느 순간 포크가 일어났다고 해볼까요? 포크가 일어났다고 하는 거는 그 어떤 배신자가 생겼거나 아니면 잘못된 악의적인 행동을 한 다른 validator가 생겨서 정상적인 체인과 잘못된 체인이 이렇게 생긴다고 했을 때 이 중에서 어떤 걸 선택할까에 대한 문제예요. 그럼 예를 들어서 정상적으로 생긴 체인에서 먼저 어, 이 정보를 바빌론에 기록을 했어요. 이렇게. 이렇게 기록했고 그 다음에는 어, attack 체인이 attack된 체인이 그 다음번 epoch의 블록의 정보를 기록했어요. 그러면 이걸 가지고 어, 문제가 생겼을 때 이 나중에 canonic 그 정상적인 체인과 공격받은 체인을 비교한다고 했을 때 이 둘 중에 어떤 걸 선택할 거냐라고 본다면 이거를 기록을 보면은 먼저 기록된 게 정상적인 체인이 되는 거죠.
그럼 이렇게 attack 체인, 공격받은 체인이 기록된 걸 화, 확인해 본다면 여기에 서명된 validator는 잘못된 행동을 했을 테니까 여기에 기록했던 validator들이 처벌을 받게 되는 겁니다. 근데 처벌을 받는 거는 이 바빌론 체인이 비트코인에도 기록을 하기 때문에 이 비트코인으로 비트코인에도 처벌이 받게 돼요. 비트코인에서 staking된 양이 처벌받게 됩니다. 그러면 비트코인은 엄청난 양이 처벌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voting power가 엄청나게 많을 테니까 그렇다 보니까 이 voting power를 어겨가면서 이 attack을 할 유인, 요인 자체가 없어지는 상태가 됩니다. 그만큼 security가 높아지는 거죠. 원래는 이 consumer 체인 같은 경우는 consumer 체인의 거버넌스 토큰의 삼분의 이 이상 정도만 security를 갖고 있었는데 이걸 한번 이제 바빌론 체인에 기록을 함으로써 바빌론의 security를 빌려올 수 있게 돼요. 그럼 결국 바빌론의 거버넌스 토큰의 market cap에 따라서 security가 결정되는 거죠. 근데 바빌론 자체는 한술 한 번 더 올라가서 비트코인 staking 양에 따라서도 security가 결정되기 때문에 이 엄청난 양의 많은 비트코인 security를 가져올 수가 있, 빌려올 수가 있게 되는 상황입니다. 그러면 비트코인 staker들은 어떤 걸 얻을 수 있냐라고 한다면 이 수많은 consumer 체인의 블록을 생성함으로써 얻어지는 블록 보상을 얻을 수 있게 되고 그 블록 보상의 일부를 바빌론과 바빌론의 validator와 이 validator에 참여한 staking을 한 staker들이 가, 나눠 가질 수 있게 되는 상황입니다. 그럼 비트코인 네트워크에서는 비트코인을 hold하고 있는 유저들이 많을 테니까 그 비트코인을 그대로 가만히 놔두기보다는 어떤 staking을 함으로써 이득을 줄 수 있는 이런 어떤 use case를 만들어낸 경우라고 볼 수 있겠어요. 바빌론은 현재 testnet을 진행 중이고요. 그 testnet에서도 이제 코스모스 생태계의 여러 체인들과 이미 그 security를 공유하는 어, 상황입니다. 그래서 뭐 아키웨이 오스모시스라든지 인젝티브, 뭐 이브이모스, 세이, 뭐 스타게이즈, 시크릿 네트워크 뭐 이런 여러 체인들과 이미 어, 그 security를 빌, 빌릴 수 있는 consumer 체인으로서 이제 바빌론을 활용하는, 자기가 consumer 체인이 돼서 바빌론의 security를 빌려오는 그런 testnet을 진행 중이고 있고 준, testnet을 하고 있고 어, 점점 계속 파트너들이 늘어가고 있는 상황인 것 같아요. 그리고 최근에 비트코인이 굉장히 많은 주목을 받고 있죠. 그래서 그 비트코인 가격도 오르면서 이제 비트코인을 많이 사, 그 보유하고 있는 회사가 이제 자기는 비트코인을 갖고 있는 회사가 아니라 비트코인 개발 회사다 이렇게 하는 경우도 있고, 뭐 오디널스도 있고 비알씨 이십도 있고 여러 가지로 비트코인에서 개발이 아주 이제 활황 이제 active하게 일어나고 있는데요. 뭐 비트코인 엘투도 있죠.
그래서 이것과 관련해서 바빌론도 굉장한 큰 주목을 받고 있어요. 실제로 투자도 뭐 천팔백만 불 이상을 받았고요. 어, 뭐 폴리체인 캐피탈이라든지 핵 브이씨라고 하는 큰 브이씨들로부터 뭐 엄청난 금액을 투자를 받은 바빌론입니다. 어, 이상으로 제가 오늘은 바빌론을 간단하게 소개를 해드렸고요. 뭐 엄청나게 딥하게 기술적으로 써내려 가진 않았는데 대략적으로 바빌론이 어떤 걸 하려고 하는 것이고 비트코인으로부터 어떤 것들을 빌려오려고 하는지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좀 더 자세한 내용이나 아니면은 뭐 그림이나 디테일한 것들은 뭐 여기 링크를 제가 걸어놨는데 바빌론 화이트 페이퍼라든지 아니면 여러 가지 미디엄 글 그런 것들에서 찾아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